Da da da, down, down.
반갑습니다. 바카라 쇼츠입니다. 오늘은 434에서 출발해서 450으로 마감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거고, 사실 영상은 미리 녹화되고 후 녹음을 했다는 거 좀 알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게임이 살짝 길었어서 조금 빠르게 가봤습니다. 자, 일단 첫 판은 승리해줬고, 이 방에 들어온 거는 구간 예측이 쉽죠. 아무래도 뭐 플레이어가 3개 정도밖에 안 나왔었고, 남은 뭐 기껏 해봤자 2개씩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쉬웠습니다. 자, 일단 다시 플레이어로 들어가줬고, 이번에는 베팅금을 살짝 높여봤어요. 목표치는 450으로 잡았는데, 만약에 좀 빠르게 수익을 땄다 싶으면은 조금 더 더해서 5분 내로 게임을 끝내는 걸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일단 플레이어에다가 다시 걸어줬고, 마틴이죠. 결과 지켜보고 분석 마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뒷자리 4장 건 거는 그냥 뒤에 단위 맞추려고 한 거예요. 자, 일단 패배했고, 이렇게 되면은 베팅 금액이 세졌죠. 지금 이제 잔액이 380인데 80 베팅 들어가 주도록 할 거예요. 원래 마틴이었으면은 뭐 90장을 걸어야겠지만 그 정도는 부담이 됐기 때문에 80장으로 해서, 사실 이번 판에 만약에 돈을 잃었으면 게임을 끝내려고 했었어요. 여기서 이제 내추럴로 이겨주면서 다행히 위기는 벗어날 수 있었고, 450이 목표라고 했는데 이미 그 목표치는 훨씬 뛰어넘었기 때문에 게임을 좀 더 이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banker로 들어가줘가지고 플레이어 흐름을 한번 끊어볼게요. 일단은 값을 보고 계속 분석해 볼게요. 플레이어가 나왔고 지금 뱅둘 풀둘이죠. 이렇게 되면은 사실 banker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기는 한데 저는 플레이어에다가 걸어봤어요.
There were no ties at all. Now bets good luck to you.
이렇게 일단 one more 중요하죠, 여기서. 나이스. 이렇게 승리하면서 다행히 약간 모험수라고 할 수도 있는 플레이어 베팅이 성공을 했네요. 저는 다시 한번 이 기세 몰아가지고 플레이어의 베팅을 해줬어요. 지금 플레이어 베팅을 한 거는 줄을 갈 수도 있겠다는 그런 예측 때문에 들어간 거죠. 결과 지켜볼게요.
2 for the banker, 2 card for the player, and banker
자, 일단 여기서 banker가 나오면서 플레이어 흐름 꺾여줬고, 이 자리는 사실 banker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Congratulations on the 8, 9,
보통 값이 두 개씩 나오는 구간이 시작되면은 그게 한 4번, 5번 정도 반복이 되는 경우가 좀 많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banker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과연 결과는?
4 for the player, 7 for the banker, 2 card for the player,
자, 일단 적중하면서 제 예측대로 banker가 나오게 됐죠.
again as always,
목표치는 여기서 바로 결정을 했습니다.
W, B, V, and
50장 벌기를 목표로 해가지고 485에서 끝을 내자고 생각을 했고, 지금부터는 485를 맞추기 위한 베팅을 시작했어요.
time players
그래서 지금 95,000 베팅을 해줬죠. 사실 여기서 저도 상관은 없었습니다.
2 for the player, 4 for the banker, 2 card for the player,
여기서 패배를 했고, 그래도 한 번만 더 들어가줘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1차적인 목표는 450이었기 때문에 50까지는 베팅을 해줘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는 플레이어로 banker의 흐름을 끊어보려고 했어요.
Now bets, good luck to you. 5 for the player, 2 for the banker, actually.
유리한 카운트에서 나이스 승리하면서 수익 챙겼고, 자, 아까 말씀드렸죠? 만약에 50장을 따른 거였으면은 485에서 멈춰야 됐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5장만 걸어주면 됐었고, 이번에는 역시나 플레이어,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banker나 플레이어가 두 개 이상씩 나오는 구간이 반복되면은 그때는 계속 이어져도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엔 플레이어 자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케이, 승리를 하면서 목표치 485를 했죠. 오늘 결론적으로 원래는 450까지 하려고 했는데 좀 잘 풀려가지고 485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카라 쇼츠였습니다.